오늘도 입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. 무르지 않고 아삭한 오이무침 너무 맛있어서 엄마한테 비법 배워왔어요. 바로 가볼게요. 오이 네 개는 양끝 자르고 반 갈라 다시 한번 갈라서 네 조각씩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굵은 소금 일 점 오 스푼 뿌리고 조물조물 이십 분 절입니다. 절이는 동안 오이무침이 밥을 부르는 순간을 상상해보세요. 이제 핵심 포인트 갈게요. 끓는 물 일 리터 붓고 일 분 데쳐줍니다. 그대로 찬물로 헹구고 볼에 건져주세요. 여기서 아삭함이 완성됩니다. 진짜예요. 꼭 해보세요. 이제 양파 반 개, 청양고추 한 개, 홍고추 반 개, 대파 한 대 송송 썰어 준비하고 재료부터 이미 맛있겠죠? 양념은 다진 마늘 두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멸치액젓 이 점 오 스푼, 고춧가루 세 스푼, 설탕 한 스푼, 매실청 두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고민 없이 몽땅 넣고 가볍게 무쳐주세요. 용기에 담아 통깨 톡톡 뿌려주면 완성. 상온에 하루 익혀주면 더 맛있는 거 아시죠? 이거 말이 필요 없이 밥도둑 확정입니다. 냉장고 속에 숨겨두고 몰래 꺼내 먹게 될지도 몰라요.